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놀랍고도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구글 주가 급등이 AI 버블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는 이유, 그리고 팀 쿡의 뒤를 이을 애플의 유력한 사인방에 관한 것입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 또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최신 보도를 바탕으로 구글의 주가가 왜 AI 버블 우려를 뚫고 폭등하고 있는가라는 흥미로운 내용을 이해하기 쉽게 풀어서 전해드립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술주들이 전반적으로 크게 흔들렸다는 소식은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특히 인공지능 경쟁에 직접적으로 뛰어든 기업들이 큰 조정을 받았죠. 그런데 이 혼란 속에서도 구글, 정확히 말하면 그 모회사인 알파벳은 전혀 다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시월 말 나스닥이 정점을 찍은 이후 다른 대형 기술주들이 두 자릿수 하락을 기록하는 동안 구글 주가는 약 십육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 이 상승세는 구월 초 미국 정부가 추진하던 분사 명령을 법원에서 사실상 막아내며 시작됐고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메타, 오라클 등은 같은 기간 큰 폭의 하락을 겪었습니다. 특히 마이크로소프트는 시가총액이 이천십팔 년 이후 처음으로 구글보다 낮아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구글은 이제 시가총액 약 삼조 팔천억 달러, 즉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기업이 되었고 일 위 엔비디아, 이 위 애플과의 격차도 빠르게 좁히고 있습니다. 최근 구글의 상승세에 강한 힘을 더한 소식이 또 하나 있습니다. 구글이 자사 데이터 센터용 칩을 대형 클라우드 고객들에게 판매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시장은 구글이 단순한 AI 모델 개발 회사가 아니라 칩 모델 클라우드까지 완전히 수직 통합된 AI 기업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점을 확인하게 된 것이죠. 이 소식이 나오자 엔비디아 주가는 장 초반 오 퍼센트 이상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구글이 단순한 경쟁자가 아니라 AI 인프라의 일부를 대체할 정도의 영향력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글은 어떻게 이런 성과를 낼 수 있었을까요? 구글은 여전히 인터넷 검색 시장의 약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압도적인 플랫폼을 갖고 있고, 이 플랫폼은 AI 모델을 전 세계 사용자의 손에 가장 빠르게 전달할 수 있는 최강의 유통망 역할을 합니다. 또한 최근 공개된 구글의 최신 AI 모델 제미니 삼는 자체 설계 칩인 티피유를 사용해 자체 네트워크에서 훈련된 모델입니다. 다시 말해서 구글은 모델 개발은 오픈에이아이 수준, 클라우드 인프라는 마이크로소프트 수준, 그리고 칩 설계는 엔비디아의 역할 일부까지 직접 수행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러한 구조는 다른 빅테크 기업들에 상당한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멜리오스 리서치는 구글의 승리는 다른 기술주들에게 상당한 압박이 될 것이라며 변동성 확대를 경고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변화는 사용자 행동입니다. 최근 설문조사에 따르면 제미니 사용량은 증가, 반대로 챗지피티 사용량은 소폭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구글이 초기에 챗지피티 충격을 빠르게 극복하고 AI 경쟁의 주도권을 되찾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투자자들은 왜 구글만을 선택하고 있을까요? 다른 기술 기업들도 에이아이에 막대한 돈을 투자하고 있지만 그 투자금이 언제 수익으로 돌아올지는 매우 불확실합니다. 올해 처음 아홉 개월 동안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메타, 오라클 다섯 개 기업은 총 삼천이백십억 달러, 즉 사백조 원 넘는 자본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러나 투자 대비 이익률은 아직 안갯속이죠. 특히 메타는 공격적인 자본 지출 계획을 밝힌 뒤 십팔 퍼센트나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마크 저커버그 씨이오는 초지능 달성을 위해 오에서 칠 년 동안 컴퓨팅 용량을 극단적으로 늘리겠다고 말했는데, 이 발언은 투자자들을 한층 더 긴장하게 만들었습니다. 반면 구글은 지출을 늘리면서도 재무적 부담이 훨씬 적습니다. 구글의 부채 비율은 주요 기술 기업 중 가장 낮고 풍부한 현금 덕분에 레버리지를 써도 위험이 아주 적은 구조입니다. 이런 안정성은 투자자들에게 큰 매력으로 작용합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구글이 더 이상 저평가된 기업이라는 인식에서 벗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구글의 주가는 예상 이익 대비 약 이십구 배 수준으로 많이 비싸진 편입니다. 하지만 이는 다른 기술주들과 비슷한 수준이며 현재의 성장 속도를 고려한다면 어느 정도 정당화될 수 있는 가격이라고 시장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구글이 AI 버블 우려 속에서도 강한 상승세를 유지하는 이유는 단순한 AI 기대감 때문이 아닙니다. 검색이라는 독보적 플랫폼, 자체 칩 모델 클라우드를 모두 갖춘 AI 수직 통합 구조, 경쟁사 대비 안정적인 재무 기반, 투자 대비 성과가 보이기 시작하는 제미니 모델, 이 네 가지가 현재 AI 시장의 불확실성 속에서도 구글을 가장 안정적으로 보이게 만들고 있는 핵심 요인들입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를 바탕으로 팀 쿡 이후 애플을 이끌 가능성이 높은 핵심 사인방에 대해 쉽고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 설명해드립니다. 애플을 이끌어온 팀 쿡이 최근 육십오 세가 되었습니다. 애플에는 임원의 정년 규정이 없기 때문에 쿡은 원한다면 계속 회사를 이끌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는 매일 새벽 일어나 이메일에 답하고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으로 유명한 만큼 여전히 강한 에너지로 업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자들과 업계 분석가들 사이에서는 자연스럽게 다음 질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팀 쿡이 언젠가 물러난다면 그 다음은 누가 애플의 운전대를 잡게 될까? 애플은 미국 경제에서 상징적인 존재이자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계자 논의는 매우 중요한 문제죠. 현재 가장 유력한 후보군으로 거론되는 인물은 애플의 핵심 부분을 각각 총괄하고 있는 네 명의 최고 임원입니다. 먼저 존 터너스입니다. 올해 오십 세인 그는 비교적 젊은 임원으로 보이지만 벌써 애플에서 이십사 년을 일해온 베테랑입니다. 그는 애플의 모든 제품 하드웨어 엔지니어링을 책임지고 있으며 아이패드, 맥, 에어팟은 물론 애플의 핵심 상품인 아이폰까지 총괄하는 인물로 성장했습니다. 특히 그가 맡았던 가장 중요한 프로젝트 중 하나는 맥 컴퓨터의 인텔 칩을 걷어내고 애플이 직접 설계한 칩으로 교체한 작업입니다. 그 결과 애플의 맥은 발열이 줄고 속도는 빨라졌으며 많은 모델에서 팬조차 필요 없는 수준의 효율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팬데믹 시기에 재택근무 붐으로 맥 판매가 급증하면서 그의 업적은 더욱 빛났습니다. 하드웨어를 중심으로 성장해온 애플의 특성을 생각하면 존 터너스가 차기 씨이오로 꼽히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다음은 크레이그 페더리기입니다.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총책임자인 그는 애플에서 가장 얼굴이 알려진 임원 중 한 명입니다. 매년 개발자 컨퍼런스에서 애플의 새 운영체제와 기능을 발표할 때 가장 앞에 서는 사람이 바로 그입니다. 그는 전 세계 십억 대가 넘는 애플 기기에서 실행되는 모든 소프트웨어를 관리하고 있으며 매우 명확하고 단호한 리더십을 갖춘 것으로 평가받습니다. 회의실에서 팀을 모아 방향을 잡으면 모든 직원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정확히 이해하게 된다고 하죠. 그의 역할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애플의 인공지능 개발이 경쟁사보다 더딘 상황에서 그가 AI 개발 총괄 역할까지 맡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애플의 음성비서 시리는 출시된 지 십 년이 넘었지만 아직 단순한 질문만 소화하는 수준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그의 어깨가 더욱 무겁습니다. 세 번째는 에디 큐입니다. 육십일 세의 그는 애플에서 가장 오래 일한 임원 중 한 명이고 특히 서비스 사업을 성공시킨 핵심 인물로 유명합니다. 아이폰을 디즈니랜드에 비유한다면 안에 들어간 순간 결제와 구독으로 돈이 계속 나가는 구조를 만든 사람이 바로 그입니다. 게임, 음악, 뉴스 구독, 아이클라우드, 앱 구매 등 애플이 벌어들이는 서비스 수익의 대부분이 그의 손을 거쳤습니다. 또한 그는 뛰어난 협상가로도 유명합니다. 음악 레이블, 영화사, 출판사, 여러 스포츠 단체와의 굵직한 계약을 성사시켰고 실패했던 서비스를 성공적으로 재출시한 적도 많습니다. 스티브 잡스와도 매우 가까웠던 인물로 알려져 있으며 애플 내부에서 신뢰가 두터운 인물입니다. 다만 나이가 이미 육십 대를 넘었기 때문에 장기적인 씨이오로 기용될 가능성은 제한적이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그렉 조즈 조스위악입니다. 그는 내년에 애플 입사 사십 주년을 맞이하는 말 그대로 애플의 살아있는 역사 같은 인물입니다. 현재 전 세계 마케팅을 총괄하고 있으며 애플이 브랜드 그 자체로서 갖는 힘을 만들어온 중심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는 매년 아이폰 발표 행사에서 주요 발표를 담당하고 애플의 기조연설 영상 제작에도 핵심 역할을 합니다. 또한 어떤 기업보다 까다로운 언론 대응을 맡아온 인물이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애플의 에이아이 기술 개발이 경쟁사에 뒤처졌다는 비판을 정면에서 인정하고 품질 기준을 충족하지 못한 점에 대해 사용자들에게 사과하기도 했습니다. 조즈는 애플의 브랜드 이미지와 소비자 신뢰를 지키는 데 있어 절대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팀 쿡은 당장 회사를 떠날 계획이 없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언젠가 새로운 씨이오가 등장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채울 가능성이 가장 높은 네 사람 존 터너스, 크레이그 페더리기, 에디 큐, 그리고 그렉 조스위악은 애플의 미래 방향성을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